1977년 지구를 떠난 보이저 탐사선은 이제 태양계 가장자리를 넘어 진정한 성간 우주로의 여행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보이저 1호는 지구를 떠난 지 13년이 지난 1990년 역사상 가장 멀리서 바라본 우리 지구의 셀카를 담았죠. 60억 킬로미터 거리에서 바라본 지구의 모습은 한 픽셀에 불과한 너무나 작고 창백한 모습이었습니다. 당시 보이저 탐사선은 이전까지 제대로 방문해본 적 없었던 태양계 외곽의 거대한 가스 행성들을 두루 둘러보는 대장정을 성공했죠. 목성과 토성을 넘어 천왕성과 해왕성까지 우리는 비로소 태양계 속 행성들을 모두 방문하게 되었죠. 이후로도 태양계에선 크고 작은 소행성, 돌멩이들이 연이어 발견되기는 했지만 이런 덩치 큰 행성은 모두 다 발견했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이제 태양계에서 건질 수 있는 돌고래나 범고래는 다 발견했고 남은 건 송사리들 뿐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어쩌면 아직 우리가 확인하지 못한 태양계 저 바다 깊은 곳에 또 다른 괴물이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깊은 어둠의 바닷속 아직까지 발견되지 못한 채 숨어있는 레비아탄, 태양계 아홉 번째 행성이죠. 놀랍게도 최근 많은 천문학자들은 태양계에 또 다른 거대한 행성이 저 멀리 존재하고 있을지 모른다는 증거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 아홉 번째 행성의 존재 가능성을 강하게 지지하는 놀라운 모습의 외계 행성 하나가 발견되었습니다. 과연 이번에 새롭게 발견된 외계 행성은 대체 어떻게 해서 우리 태양계 아홉 번째 행성의 존재를 암시하고 있을까요? 만약 정말로 태양계 가장자리에 또 다른 행성이 숨어 있다면 그 먼 곳에서 바라본 태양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주먼지의 현자타임즈, 오늘은 최근 새롭게 발견된 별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한 외로운 행성에 관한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1930년 클라이드 톰보가 명왕성을 발견한 이후 거의 반세기 가까운 시간 동안 명왕성보다 더 먼 새로운 태양계 행성이 발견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비로소 태양계 주요 천체들이 다 발견됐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어쩌면 아직 발견되지 못한 행성들이 있을 거란 의심도 남아있었습니다. 혹시 저 어둠 속에 발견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10번째, 11번째 행성이 있진 않을까? 다소 무모한 도박과 같았던 이 도전을 시도한 톰보의 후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태양계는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죠. 천문학자 마이크 브라운은 모두가 헛수고라며 무시했던 이 새로운 행성 사냥에 나섰습니다. 관측 장비들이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변화되면서 과거에는 볼 수 없었던 더 어둡고 흐릿한 천체도 포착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했죠. 과거 천문학자들은 명왕성 너머 또 행성이 숨어 있다면 다른 행성들과 마찬가지로 거의 비슷한 궤도면 위에 놓였을 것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아무리 하늘을 찾아봐도 기존 행성들의 궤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황도 부근에서는 큼직한 새로운 행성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이크 브라운은 굉장히 용감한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 이전까진 다들 큰 물고기는 없을 것이라 생각하고 누구도 제대로 뒤져보지 않았던 미지의 망망대해, 바로 황도에서 많이 벗어난 새로운 하늘을 찾아보는 것이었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마이크 브라운의 끈질긴 낚시 끝에 정말 그물에 뭔가 새로운 물고기가 걸리기 시작했죠. 그렇게 마이크 브라운은 명왕성보다 더 먼 곳에서 명왕성에 버금가는 새로운 천체 에리스, 세드나 등을 연이어서 발견했습니다. 당시 그는 자신이 발견한 이 새로운 천체들이 곧 태양계 10번째, 11번째 행성으로 태양계 호적에 추가될 것이라 기대했죠. 하지만 그 뒤 벌어진 일은 브라운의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흘러갔죠. 그가 태양계 끝자락에서 새롭게 발견한 천체들은 명왕성의 외로움을 달래주기는커녕 오히려 안 그래도 위태로웠던 명왕성의 애매한 입지를 더 흔들어버렸습니다. 알고 보니 명왕성은 태양계 끝자락 어둠의 세계를 홀로 관장하는 저승의 왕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저 자기랑 비슷한 크기의 수많은 소천체들 중 하나, one of them에 불과했습니다. 명왕성은 전혀 특별할 것 없는 수많은 얼음 구슬 중 하나에 불과한 초라한 존재란 사실이 까발려진 것이죠. 결국 명왕성에게 새로운 동생을 더 찾아주고자 시작되었던 브라운의 발견은 오히려 명왕성을 태양계 호적에서 쫓겨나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2006년 천문학자들은 치열한 투표를 거쳐서 명왕성을 행성에서 끌어내버렸죠. 70여 년간 명왕성이 차지하고 있던 태양계 아홉 번째 행성이란 자리는 다시 공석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 자리는 애초부터 없는 셈이 되어버리고 말았죠. 언제 그랬냐는 듯 우리는 다시 덩치 큰 행성 8개만 거느리고 있는 태양계의 모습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태양계 외곽 해왕성 너머 얼음 조각들이 떠도는 무리를 카이퍼 벨트라고 부릅니다. 이 카이퍼 벨트를 떠도는 수많은 소천체들을 카이퍼 벨트 천체 KBO라고 부르죠. 또 이 카이퍼 벨트 바깥 멀리까지 크게 찌그러진 타원 궤도를 돌면서 해왕성 주변까지 접근하는 소천체들이 있습니다. 이런 천체들을 해왕성 근접 천체 TNO라고 부르죠. 이 천체들은 태양에서 지구보다 무려 100배, 200배나 더 멀리까지 떨어져 있는 아주 큰 궤도를 그리고 있죠. 그런데 지금까지 발견된 이들의 분포에서 천문학자들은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이 최외곽 천체들이 그리는 궤도들이 다 한 방향으로만 쏠려 있죠. 타원 궤도를 그리는 천체가 태양에 가장 가까이 접근하는 지점을 근일점이라고 하는데요. 따라서 다시 말하자면 태양계 가장 바깥 해왕성 근접 천체들의 근일점은 모두 한쪽 방향에 몰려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굉장히 어색합니다. 당연히 사방에 똑같이 깔려있는 돌멩이, 얼음덩어리들이 태양의 중력에 붙잡혀 궤도를 돌고 있을 테니 이런 천체들의 궤도 역시 모든 방향에 고르게 분포해야 할 겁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실제 태양계 가장자리를 떠도는 소천체들의 타원 궤도는 모두 특정한 한쪽 방향으로만 치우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이클 브라운은 이 상황이 얼마나 부자연스러운지 TNO들의 궤도가 이렇게 분포할 확률을 계산해봤는데요. 놀랍게도 태양계 가장자리 소천체들의 궤도가 그냥 우연에 의해서 이렇게 분포할 확률은 0.007%밖에 되지 않습니다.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 아주 부자연스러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이 이상한 궤도 분포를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는 이 소천체들의 타원 궤도가 쏠려있는 그 정반대편에 아주 무거운 거대한 행성이 숨어있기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실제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지구의 한 10배 정도 되는 아주 육중한 행성이 다른 TNO들과 정반대로 아주 길게 뻗어있는 타원 궤도를 돌고 있다고 가정하면 지금의 이러한 상황을 자연스럽게 재현할 수 있습니다. 재밌게도 원래 아홉 번째 행성으로 불리던 명왕성을 쫓아낸 장본인이 다시 새로운 진짜 아홉 번째 행성이 존재할지 모른다는 가능성을 제시한 거죠. 마이클 브라운은 태양계 행성으로 구슬치기를 하는 천문학자입니다. 하지만 이 아홉 번째 행성 가설을 믿지 않는 천문학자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덩치 큰 행성이 태양에서 수백억 킬로미터까지 멀리 벗어나서 안정적인 궤도를 돌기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설령 이런 먼 행성이 태양계 가장자리에 숨어 있었다 하더라도 진작 태양의 중력을 벗어나 떠돌이 행성이 되었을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최근 이 반론을 무너뜨리는 아주 놀라운 외계 행성이 발견되었습니다. 기존의 예상과 달리 중심별에서 정말 억소리 나는 먼 거리에 떨어진 곳에서 오랫동안 안정적인 궤도를 유지하며 돌고 있는 덩치 큰 외계 행성이 발견된 것이죠. 앞서 천문학자들은 2013년 칠레 마젤란 망원경을 활용해서 지구에서 약 336광년 거리에 떨어진 별 HD 106906 주변에 흥미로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곳은 별 두 개가 함께 서로의 곁을 돌고 있는 쌍성인데요. 이 별 주변에 마치 태양계 카이퍼 벨트처럼 아주 거대한 소천체 부스러기 원반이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스러기 원반 너머 아주 먼 곳에서 작은 점 하나가 발견되었죠. 천문학자들은 이것이 별 주변을 도는 외계행성이 아닐까 의심했죠. 하지만 별에서 이 외계행성까지 거리는 너무 멀었습니다. 지구 태양 사이 거리의 737배, 무려 1100억 킬로미터 거리에 떨어져 있었죠. 또 별 주변의 부스러기 원반에 비해서 약 20도 정도의 너무 큰 각도로 벗어나 있었죠. 중심 별의 중력에 안정적으로 붙잡혀 있다고 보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천문학자들은 과연 이 외계 행성이 정말 별 곁에 붙잡혀 있는 멤버인지 아니면 별과 상관없이 그냥 주변을 지나가는 떠돌이 행성인지를 두고 고민했습니다. 그런데 2015년 이 별 주변을 둘러싼 부스러기 원반을 관측한 천문학자들은 흥미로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 부스러기 원반이 별 주변을 고르게 에워싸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한쪽 방향으로 비대칭하게 쏠려 있었죠. 마치 태양계 외곽의 해왕성 근접 천체들의 궤도처럼 말이죠. 또 원반의 한쪽 방향만 유독 다른 쪽에 비해서 더 많이 두껍게 부풀어 오르고 흐트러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천문학자들은 바로 이것이 앞서 발견된 외계 행성이 주기적으로 별 가까이까지 접근하면서 원반 한쪽을 흐트려 놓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죠. 이 천체가 그냥 곁을 지나가는 떠돌이가 아니라 정말 별에게 붙잡혀 있는 행성이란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아주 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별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궤도를 한 바퀴 도는 데만 무려 15,000년이나 걸리기 때문이죠. 이 외계 행성이 지금으로부터 궤도를 딱 한 바퀴 돌기 전은 바로 인류가 처음 아메리카 대륙으로 이주하기 시작하고 아직은 사하라 사막이 울창한 숲이었던 시절이었죠. 그리고 지난 15,000년 동안 이 행성은 궤도를 한 바퀴 돌아서 드디어 21세기 인류에게 그 모습이 발견된 겁니다. 천문학자들은 약 14년에 걸친 허블 우주망원경의 관측 데이터, 그리고 최근에 정밀한 가이아 위성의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 별과 주변 행성의 정밀한 위치 변화를 비교했습니다. 놀랍게도 새롭게 확인된 이 외계 행성의 움직임은 중심 쌍성 곁에 안정적으로 붙잡힌 궤도를 돌고 있었죠. 게다가 이 외계 행성은 무려 목성의 11배나 되는 엄청 무거운 초거대 행성입니다. 따라서 별 주변에 수백억 킬로미터 이상 먼 거리에 덩치 큰 행성이 존재할 수 없을 것이란 지적을 반박하는 새로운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별에서 이렇게나 멀리 떨어진 곳에서 행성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천문학자들은 새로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런 먼 거리의 행성이 만들어질 수 있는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우선 먼 과거 쌍성 주변에 만들어진 먼지 원반 속에서 새로운 덩치 큰 행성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이 원반 속 행성은 부스러기, 먼지들의 지속적인 방해로 서서히 에너지를 잃고 중심 별을 향해서 더 가까이 다가오게 되죠. 행성이 만들어진 초창기에 부스러기 원반 속에서 점점 행성들의 궤도가 작아지는 이러한 과정은 우리 태양계 형성 초기에도 벌어졌던 일반적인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곳은 중심의 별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함께 돌고 있는 쌍성이죠. 그래서 쌍성 주변으로 바짝 다가온 행성은 두 별의 강한 중력에 지속적으로 떠밀리면서 조금씩 더 크게 찌그러진 타원 궤도로 벗어나게 되죠. 결국 두 별과의 복잡한 중력 힘겨루기 과정에서 불쌍한 행성은 바깥으로 멀리 튕겨져 버립니다. 보통 이런 과정으로 바깥으로 쫓겨난 행성들은 중심 별의 중력을 벗어나 중심의 별 없이 혼자서 덩그러니 우주를 떠도는 떠돌이 행성이 됩니다. 그런데 이번 경우는 약간 달랐죠. 이 행성이 바깥으로 벗어나던 과정에서 우연히 그 곁을 지나가던 다른 이웃별이 있었는데요. 그 친절한 이웃별이 이 쌍성계 주변을 스쳐 지나가면서 행성이 완전히 탈출하지 못하게 다시 쌍성 쪽으로 밀어 넣어주는 효과를 준 것이죠. 우연히 곁을 지나간 다른 별의 도움 덕분에 쌍성에게서 완전히 버림받을 뻔했던 이 행성은 대신 크게 찌그러진 타원 궤도를 유지하면서 오랫동안 별 곁에 머무를 수 있게 된 거죠. 놀랍게도 현재 이렇게나 먼 행성을 거느리고 있는 이 쌍성계의 나이는 우리 태양계에 비해서 훨씬 젊습니다. 겨우 1500만 살밖에 되지 않았죠. 50억 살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 태양계 어르신에 비하면 한참 어린 애기들이죠. 이런 한참 어린 별 곁에 이렇게나 멀리 떨어진 행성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 태양계 역시 형성 초창기에 아주 어린 시절부터 이런 먼 행성을 거느릴 수 있었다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물론 이번에 확인된 이 외계 행성은 중심에 하나의 별이 아니라 별이 두 개인 쌍성 주변을 돌고 있다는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별이 하나일 때와 달리 두 개가 함께 돌고 있으면 서로의 중력, 상호작용이 더 복잡하기 때문에 이렇게 행성이 멀리 쫓겨나기 쉬워지기 때문이죠. 즉 이번에 발견된 초원거리 행성은 태양 곁에도 수백, 수천억 킬로미터 거리에 행성이 있을 가능성을 보여주지만 중심에 쌍성이 아닌 태양, 별 하나만 두고 있는 우리 태양계에 그대로 적용하기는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어쩌면 정말 이제 우리 태양계에는 행성의 명예의 전당에 새롭게 추가될 덩치 큰 천체는 남아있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남은 건 재미없는 조그만 돌멩이들 뿐일지 모르죠. 정말로 아홉 번째 행성이 있다 하더라도 그 거리가 너무 멀어서 지구의 지상 망원경으론 겨우 볼 수 있을까 말까 한 한계 등급 근처의 어두운 밝기로 보일 겁니다. 또 궤도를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수만 년은 걸리기 때문에 기존의 다른 천체들처럼 겨우 몇 개월, 몇 년 관측해선 그 움직임이 거의 티가 나지도 않겠죠. 설령 존재한다 하더라도 아직까진 지금의 관측 기술론 검증 자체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만약 정말로 아직 우리에게 들키지 않고 숨어있는 태양계 가장 바깥 행성이 존재한다면 그곳에서 바라본 태양계는 어떤 느낌일까요? 이 미지의 아홉 번째 행성은 보이저 탐사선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을 겁니다. 말 그대로 태양계 가장자리에 아슬아슬하게 걸쳐 있겠죠. 태양에서 너무 멀기 때문에 태양빛이 도달하는데 5일 정도 걸립니다. 지구에서는 매 순간 8분 전에 태양을 보고 있지만 이곳에선 매일 5일 전에 태양이 빛을 비춰주죠. 아홉 번째 행성의 춥고 어두운 하늘에 떠있는 태양은 다른 별들보다 살짝 밝은 점으로 겨우 보일 겁니다. 자신이 태양계에 속한 천체라는 소속감조차 느끼기 어렵겠죠. 태양이 이 행성의 지평선 위에 떠있는 낮이 되어도 이 행성은 여전히 어둠에 잠겨있을 겁니다. 아니 애초에 이 행성에서는 낮과 밤의 구분이 큰 의미가 없겠죠. 낮과 밤은 그저 태양이란 별이 지평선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를 구분하는 천문학적인 정의에 불과할 겁니다. 이곳은 낮이건 밤이건 그저 어둠일 테니 말이죠. 이 미지의 아홉 번째 행성의 실체가 확인된다면 태양계의 지도는 다시 한번 크게 변하게 될 겁니다. 순식간에 우리의 고향 태양계는 수천억 킬로미터의 거대한 세계로 기존 지도의 바깥을 넘어 확장되겠죠. 그리고 다시 이 아홉 번째 행성은 우리 인류가 새롭게 도전할 다음 방문의 행선지로 떠오르게 될 겁니다. 과연 아직까지 우리에게 발견되지 않고 우주의 저 깊은 바닷속에 잠겨있는 큰 고래가 살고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끝없이 펼쳐진 우주의 수평선을 바라보며 천문학자들은 막연한 무지개를 쫓고 있는 걸까요? 만약 언젠가 정말 이 미지 아홉 번째 행성이 발견된다면 여러분은 그 행성에게 어떤 이름을 지어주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현자타임즈 여기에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